원래는 위 앞니가 적당하게 덮고 있어야 하지만 과도하게 덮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치아의 교합은 어금니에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어금니가 서로 반대로 틀어져 깊게 물려 있는 경우 과도하게 위 앞니가 아랫니를 덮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쁜선채널 이주신 원장입니다. 치아의 외형에 따라 여러가지 양상을 띠는 것이 바로 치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양상을 보이는 것 중 오늘은 앞니 위아래가 과도하게 맞닿아 생긴 과개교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교합이 과도하게 물려 아랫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윗니가 덮고 있는 증상을 과개교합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위 앞니가 적당하게 덮고 있어야 하지만 과도하게 덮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치아의 교합은 어금니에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어금니가 서로 반대로 틀어져 깊게 물려 있는 경우 과도하게 위 앞니가 아랫니를 덮을 수 있습니다. 치열의 수평 레벨이 달라 과개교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한 이갈이로 어금니의 마모가 심해 치열의 높낮이가 달라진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 봤을 때 전혀 문제가 보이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윗니가 아랫니를 과도하게 덮고 있는 과개교합 상태입니다. 어금니가 깊게 물려있는 하악의 치축을 세워 개선해주고 상악 어금니 함입을 통해 상방으로 당겨주거나 전치부 함입을 통해 균형이 맞지 않은 치아 레벨을 맞춰주고 거기에 맞게 전체적인 치아들의 높낮이 leveling을 통해 과개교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과개교합으로 안모가 짧아 보이거나 앞니로 음식을 깨물어 먹기 힘들었던 분들께 좋은 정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교정치료는 수많은 증상들이 존재하며 그에 따른 수많은 방법으로 치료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태이고 어떠한 치료 방법으로 어떠한 치료 목표까지 도출해낼지는 담당 의사의 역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꼼꼼하게 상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 안녕!